시편 칠십이 편 오늘 같이 묵상합니다. 아, 조금 전에 우리가 같이 읽었지만 특별히 이십 절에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끝나니라, 아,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사실 그렇게 해서 아, 이제 시편 제이 권이 끝나게 되죠. 아, 여러분 아시다시피 시편 백오십 편 전체가 다섯 권으로 이렇게 묶음이 되어 있는데, 아, 이 이십 절은 앞에 두 묶음, 일 권과 이 권이 이제 끝났다라고 이렇게 편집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것인데, 아, 그 모든 기도를 다윗의 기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지금까지 칠십이 편, 아, 칠십이 개의 그런 시가 다 다윗이 쓴 건 아니지만, 그러나 다윗에게 이렇게 돌리는 그런, 아, 기도문으로 이렇게, 아, 이제 정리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칠십삼 편부터 제삼 권이 시작이 돼요. 아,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칠십이 편을 묵상하게 되는데, 아, 오늘 같이 읽었지만, 아, 우리가, 우리도 이런, 이런 나라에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생각 안 들어요? 예, 이 나라가 얼마나 정말, 아, 복된 나라인지, 아, 여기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 팔 절에 보시면 그가 바다에서부터 바다까지와 강에서부터 땅끝까지 다스린다. 그리고 십일 절에 모든 왕이 그의 앞에 부복하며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긴다. 이, 이 왕이 다스리는 나라가 너무너무 정말 한마디로 이제 부국강병인 거죠. 예, 나라가 부요하고 정말 번창하고 또 나라가 강해서 모든 원수들이 다 그 앞에 와서 원수를 무릎을 꿇고, 또 우리가 뒤에 십칠 절에 보시면은 그의 이름이 영구하며 그의 이름이 해와 같이 장구하리로다. 이 왕을 얘기하는 건데요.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그래서 이 나라 때문에 아, 그 나라 민족들뿐만 아니라 모든 민족이 복을 받고 그 왕을 칭송하는 거예요. 그 왕이 너무나 복되다. 어떻게 저런 왕이 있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런 나라에 우리가, 아, 살면 얼마나 좋겠나 생각이 듭니다. 예, 그, 아, 사실 오늘 이 시, 시편 칠십이 편은 이 이스라엘, 이스라엘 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목이 솔로몬의 시다라는 제목이 붙여져 있어요. 아, 백오십 편 시편 중에 솔로몬의 이름과 연결된 시편이 딱 두 개가 나오거든요. 아, 오늘 여기 칠십이 편과 백이십칠 편에 나옵니다. 근데 오늘 이 내용이 이제 왕의 통치와 연결되어지기 때문에 솔로몬에게 연결시킨 것 같습니다. 솔로몬이 직접 써, 썼을 수도 있겠지만, 아, 꼭 아, 아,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데, 아, 그 이 내용이 관계된 것이 이제 솔로몬과 연결이 되어지죠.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처음에 이, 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왕을 구할 때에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그죠? 경고를 하셨어요. 세상의 왕정 제도가 얼마나 정말 그 잘못 갈 수 있는지, 많은 사람들을 정말 이렇게 압제하고 압박하고 그 정말 폭력으로 그렇게 다스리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경고했습니다. 그죠? 그렇지만 아, 너네가 왕을 아, 세우려면 이런 왕을 세워야 된다. 그러면서 정말 하나님의 그 왕 되심, 하나님께서 그날의 왕이신데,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인데 너네가 사람을 왕으로 세운다면은 그 왕은 하나님의 통치를 잘 받는, 순종하는 그런 왕을 세워라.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죠? 그래서 사실 오늘 이 이야기는 그 이스라엘 나라의 왕정 제도가 제대로 워킹, 제대로 작동을 하게 되면 이렇게 될 것이다. 이제 어떻게 보면 그렇게 어떻게, 어떻게 보면 이제 이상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상적인 왕이 나타나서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놀라운 그런 은혜를 따라서 순종해서 백성들을 다스리게 되면은 이렇게 될 것이다. 아니면은 이렇게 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아, 그런 현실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죠? 예. 다윗 때 조금 비슷하게 됐을지 모르는데 그의 아들 솔로몬 때 가서는 처음에는 굉장히 출발은 좋았는데 결국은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은 솔로몬인, 솔로몬이라는 왕은 아, 그 정말 그 인간의 그 인간 왕이 얼마나 참 지혜롭게 하나님의 통, 하나님의 그런 지혜를 받아서 통치할 수 있는지를 정말 그래서 그 이스라엘의 어떤 왕정 제도의 어떤 그런 어떤 영화로운 모습을, 좋은 면을, 밝은 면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또 반대로 솔로몬이 나중에 가서 굉장히 타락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그가 돌아 죽은 다음에 그의 자, 자녀대에 가가지고, 그죠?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압제했는지 아주 과중한 그런 세금으로 사람들의 허리가 꺾일 정도로 그렇게 힘들게 했어요. 그죠? 그래서 나중에 그런 많은 불평 때문에 나라가 두동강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왕정제도에 어떻게 보면은 그 어두운 부분도 같이 보여주는 그런 왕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오늘의 이 정말 이상적인 어떤 왕정제도의 가장 어떤 그런 그, 아, 참 가능성과 또 불가능성을 동시에 보여준 인물이 솔로몬이기 때문에 솔로몬의 시다라고 붙여지지 않았을까라고들 이제 추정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그런 배경을 우리가 가지고 오늘 말씀을 보지요. 아, 자, 앞에 일 절 보시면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라고 백성이 기도하는 거예요. 시편 기자가 기도합니다.
아, 하나님, 왕에게 왕을 그냥 내버려 두지 마시고 왕이 자기가 왕이라고 자기 스스로 뭔가 판단해가지고 통치하게 하지 마시고 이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니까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시긴 세우시지만 그 왕이 하나님에게 판단력을 받고 공의를 받아서 그 왕이 그것으로 통치하게 해주세요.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 절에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하면 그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로 재판을 하게 돼서 모든 백성을, 특별히 가난한 자를 재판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 그러면 틀림이 없을 겁니다. 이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런 하나님의 그런 공의와 정의 때문에 산들이 또 작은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줄 겁니다. 온 천지가 샬롬을 누리게 될 겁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이거 믿죠? 하나님이 통치하실 때 이 세상에는 평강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사 절에 그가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를 꺾으리로다. 그러면서 특별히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의 그런 억울함을 풀어주고 그들을 압박하는 자들을 정말 멸하는 그런 정의와 공의를 베풀게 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판단력과 공의를 주셔서 그렇게 다스리게 해주세요 라고 어, 기도하는 것도 될 수 있겠지만 결국 이제 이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죠. 어떻게 보면, 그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는 그 왕을 세울 때 너는 이렇게 해야 돼 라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왕에게 명령하는 명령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 할 때만이 너는 왕의 임무를 감당할 수 있고 그럴 때만이 너는 정말 내가 세운 그 임무를 충실히 감당하는 거야. 너는 꼭 그렇게 해야 돼. 너의 판단으로 하지 말고 너의 그런 어떤 그, 아, 정말 이렇게 늘 왔다 갔다 하는 너의 주관으로 하지 말고 나의, 내가 주는 공의와 정의로 온 세상을 판단하고 특별히 가난한 자와 어, 이런 궁핍한 자를 아, 제대로 돌봐야 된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사실 이 어, 칠십일 편과 우리 지난 주일에 제가 말씀 전한 그 본문과 연결을 해보면은 정말 흥미롭습니다. 오늘 여기 보면은 주의 공의와 주의 정의를 이 왕에게 주시는, 주시라고 기도하잖아요. 그죠? 근데 칠십일 편에서 보면은 왕 얘기는 하나도 나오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를 얘기했어요. 그죠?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 그죠? 특별히 그래서 칠십일 편 이 절에 보시면 시편 기자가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그렇게 해서 하나님에게 직접 기도를 해요. 그죠? 어쩌면 왕이 이미 주의 의를 버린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하나님의, 하나님의 공의를 버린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직접 나가서 기도하는 것이죠. 주의 공의로, 주의 의로 나를 건져주세요. 나를 풀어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기도합니다. 근데 오늘 칠십이 편은 그 중간에 중재자가 있습니다. 그죠? 예. 왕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받아서 그 정의와 공의를 백성들에게 선정을 베풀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중간에 왕이 악한 왕이면은 그것을 감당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항상 이렇게 대리자를, 인간 대리자를 참 이렇게 통해서 통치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자, 그렇게 말씀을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똑같은 얘기가 사실은 또 우리 십이 절과 십이 절, 십사 절에 나오죠. 비슷한 내용입니다. 그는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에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왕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정의와 공의를 가지고 선정을 베풀게 되면 그는 궁핍한 자의 편에서, 가난한 자의 편에서 그들이 부르짖고 정말, 정말 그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들을 돕고 그를 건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게 그냥 의무가 아니라 어떤 요식행위가 아니라 십삼 절에 보시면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 가졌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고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고, 그래서 그들을, 예, 그들의 생명을, 영혼을 압박과 광포에서 그들을 구원해낸다. 그들을 귀하게 여긴다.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것이 이 왕이 통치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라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이스라엘 왕정 제도였습니다. 그렇게 할 때에 아까 말씀드린 그런 부국강병의 복을 누리게 될 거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예, 아까 제가 읽어드린, 처음에 서론에서 읽어드린 그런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나라가 부강해진다. 부국, 나라가 부유해진다. 정말 번창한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거기 십오 절부터 거기 십칠 절에 같이 보시면은 그들이 생존하여 스바의 금을 그에게 드리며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로다. 예, 그 모든 조공을 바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 땅에 금이 넘쳐납니다. 백성들이 그 왕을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종일 그를 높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예, 산 꼭대기의 땅에도 곡식이 풍성하고 열매가 너무너무 정말 풍성해서 레바논이 흔들리는 것처럼 그렇게 너무 많이 있을 거고, 성에 있는 자가 땅에 풀같이 왕성할 것이고 백성들이 그렇게 흥왕할 것이고.
그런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앞에 아, 우리 오 절부터 칠 절까지도 비슷한 내용입니다. 나라가 얼마나 부국이 되는지. 예. 예를 들어서 육 절에 보시면은 그 뱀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내리니 그의 날에 의인이 흥왕하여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다할 때까지 이르리로다. 그러면서 이 통치가 대대로 그렇게 계속 정말 영원토록 있을 거다라고 얘기하면서 의인이 흥왕하고 평강이 풍성할 것이다. 그렇게 표현을 해요. 나라가 부유해지기 위해서 뭔 일을 해야 되겠습니까? 나라가 경제력이 높아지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열심히 나라가 발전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해야 될 게 너무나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예, 외교술도 뛰어나야 되겠고 그 나라의 여러 가지 산업 기술들, 뭐 과학기술, 오늘날을 말하면 그런 것들을 많이 많이 발전해야 될, 시켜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상의 모든 부를 끌고 모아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자기네 그런, 어, 나라의 그런 백성들의 어떤 그런 복지를 향상시켜야 될 것 같은데 그런 얘기 하나도 없고 그런 나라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실 거야. 조건이 하나 있는데, 예, 왕이 곤핍한 자와, 아, 궁핍한 자와 가난한 자를 선대하면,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베풀면 그렇게 그런 나라가 도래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나라는 굉장히 달라요. 그죠? 세상의 나라와 다릅니다. 다릅니다. 의인이 흥왕한다. 그래서 여기 참 그 표현이 좋지 않습니까? 뱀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이 왕의 통치가 그렇게 마치 정말 땅을 소송시키듯이 뱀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그렇게 자연을, 자연에게 생명을 주는 것 같은 그런 통치가 바로 어떤 통치인가 봤더니, 예, 이렇게 가난한 백성, 궁핍한 백성들을 돌보는, 불쌍히 여기면서 그들을, 예, 정말 그들에게, 아, 정말 그, 아, 그들을 대변하고 그들을 보호하는 그런 통치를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런 나라를 주실 것이다. 예, 강병, 예, 나라가 강한 것은 여기 우리 팔 절부터 십일 절에 나오죠. 그가 바다에서부터 바다까지와 강에서부터 땅끝까지 다스리리니 광야에 사는 자는 그 앞에 굽히며 그의 원수들은 티끌을 핥을 것이며. 예, 군대를 많이 많이 정말 증강해서, 예, 신무기를 많이 많이 도입해서 그렇게 해서 무력으로 세상을 땅끝까지 다스리는 게 아니라, 원수들이 그렇게 해서 무릎을 꿇는 것이 아니라 다시스와 섬의 왕들이 조공을 바치고 스바와 시바 왕들이 예물을 드리는 것이 이렇게 정말 강한 군사력으로 그들을 누르, 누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앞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판단력과 공의를 가지고 백성들을 다스릴 때 그런 나라가 도래할 거다. 이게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통치관이었어요. 세계관이었어요. 이렇게 될 것이다. 될 것이다. 계속 미래형으로 남아있어요. 지금도 그래요. 그죠? 예. 이, 이, 이 본문을 쓸 때도 솔로몬이 있었지만 예, 아니었습니다. 그죠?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 칠십이 편은 메시아를 기다리는 메시아의 그런 시편도 되는 거예요. 예. 왕과 관련된 제왕시기도 하지만 이렇게 다스리는 왕이 언제 올까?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왕이 언제 올까? 고대하는, 정말 그러면서 지금 현실은 너무너무 아니고 정말 압제와 강포가 난무하는 그런 이 이스라엘 땅, 이스라엘의 이 나라, 그런 것을 보면서 이 시편 기자가 이것을 기도하면서 썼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계속해서 꿈을 꾸는 것이죠. 아까 십일 절과 십칠 절에 모든 왕이 그의 앞에 부복하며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길 것이다. 언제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을 보내주시고 이런 사람이 통치해서 이렇게 자국 안에도 의인이 흥왕하고 평강이 풍성하고, 여기 평강이라는 것은 샬롬인데 이 샬롬이 번성하다, 번영하다, 아니면은 온전하다, 그런 뜻이에요. 정말 한 사람의 통치자가 그렇게 중요하죠. 그죠? 중요하죠. 그뿐만 아니라 자국이 그렇게 의인이 흥왕하고 평강이 풍성할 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웃 나라들도 알아서 조공을 가지고 예물을 가지고 그 통치 아래 굴복하고 더 나아가서는 그들도 복을 받는 그런 나라가 언제 올까요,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면서 이 글을 쓴 것 같죠? 그러면서 결국에는 오늘 시편의 마지막 부분, 결론 부분이 십팔, 십구 절에 홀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하며, 예, 그 하나님을 이 모든 것들을 또 이렇게 능히 행하실 수 있고 이런 왕을 보내실 수 있고 세우실 수 있고 이런 또 나라를 정말 세우셔서 결국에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통해서 모든 민족들이 복을 받게 하실 그 하나님 한 분만을 높입니다. 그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그러면서 그 영화로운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온 땅에 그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너무나 미래형인 소망으로 가득 찬 그런 찬송시죠. 그러나 그 안에는 많은 정말, 아, 정말 현, 현실에 대한 그런 절망도 들어가 있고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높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이런 나라, 나라를 주실까요? 그렇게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되죠. 자, 그러나 우리는 아까 우리가 마가복음 일 장을 읽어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이 메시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그렇게 선포하시고 이 땅에 바로 이 일을, 이런 나라를 이 땅에 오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의 편에 서셔서 죄인의 친구로 그들을 하나님 앞에 인도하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긍휼히 여기는 그 마음으로 그들을 정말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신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 귀신을 쫓아내시면서 사람들이 바알세불이 집혀서 그렇다라고 정말 하나님, 예수님을 그렇게 고소했을 때 그렇지 않다. 아, 내가 이것이 하나님의 정말 성령을 힘입어서 내가 쫓아내는 것이고, 만약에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내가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한 거다라고 말씀하셨죠. 이 미래형으로 있었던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미 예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임한 것 우리 믿지요? 그게 복음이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마음속에 받아들였다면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우리에게 임한 것 믿지요? 예수님이 우리를 다스리시죠. 예수님이 바로 이 왕이시죠. 이상적인 왕이시죠. 그렇다면 우리는 바로 지금 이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나라에 살고 있어요. 모든 왕이 그의 앞에 부복하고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섬길 그 나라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아직 그것이 완성된 건 아니지만, 완성된 건 아니지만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말 모든 온 나라에서 정말 그 하나님 예수님의 통치를 인정받을 날이 오겠지만 우리는 이미 예수님의 통치 아래 들어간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안에서 정말 죄를 용서함 받은 의인으로서 우리는 흥왕한 삶을 살고 있죠. 그래서 우리 안에 이미 평강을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평강의 풍성함을 누리게끔 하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비같이, 소낙비같이 임하시죠? 이렇게 매일매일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정말 어떤 육신의, 육신을 입고 계시진 않지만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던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믿는 자들에게 성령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몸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서 교회를 이루고 성령의 통치 아래서 우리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오늘 이 너무나 아름다운 이 그림, 너무나 미래형으로 있었던 그, 그, 그 하나님의 나라 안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예, 우리 그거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믿는 자들 안에서 여기 궁핍한 자, 가난한 자가 있을 수가 없고, 그리고 그 안에서 남을 짓밟고 압박하고 강포하는 자가 있을 수가 없죠. 교회 안에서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모두가 하나죠. 예수 그리스도는 모두가 하나예요. 그죠? 그 안에서는 유대인도 없고 이방인도 없고 남자도 여자도 없고, 아멘이시죠? 예, 예, 가난한 자도 없고 부한 자도 없어요. 그 안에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은 똑같은 사람들이죠. 그 이 놀라운 이 그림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졌어요. 우리 그것을 고백하면서 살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이 성도들 간의 이 관계가 정말 여기에 나와 있는 것과 같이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들로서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 되시고 왕 되신 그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예수님의 통치를 받는 자녀들로서, 백성들로서 우리는 서로를 이렇게 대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여전히 세상의 통치 아래 이렇게 압박과 강포 아래 신음하는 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나라로 안으로 초대해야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정말 우리 모두가 이 교회 안에서 이런 어, 정말 그 어, 참 그 서로가 맛본 그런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어, 여전히 우리가 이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들이지만 또 우리는 이 미국의 시민, 한국의 또 시민이에요. 그죠? 미국이나 한국은 아무리 거기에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백하는 이런 나라는 아닙니다. 그죠? 아무리 믿는 크리스찬의, 크리스찬인 그런 사람이 왕이 되고 아, 대통령이 된다 하더라도 예, 그 나라가 이런 나라가 될 수는 없어요. 그렇게 애를 쓸 수 있어도, 그죠? 예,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이렇게 사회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이렇게 많은 정말 그런 불평등과 불이익과 압박과 강포가 있는 데 있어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은 우리의 삶의 영역 속에서 예수님의 그 통치를 따라서 순종해야 돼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실현하면서 살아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욕심을 부리고 착복하고 다른 사람들을 억울하게 하고 다른 사람을 짓밟고 절대로 그럴 수가 없습니다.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예, 많은 기업가들 중에 예수 믿는 장로들 많이 있습니다. 예, 자기들의 그런 종업원들의 그 모든 그런 노동력을 착취하고 그들에게 마땅히 돌아가야 될 그런 정말 그 이익을 분담하지 않고 혼자서 배부르게 부자가 되는 것, 하나님 너무너무 정말 미워하시는 죄악입니다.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오늘 칠십이 편이 이런 정말 너무나 이상적인 이런 나라를 그리고 그것을 소망하는 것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것이 우리가 바로 예수님이 나의 주 되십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정말 메시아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믿음이에요. 우리 그런 믿음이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도록 우리 다시 한번 정말 깨어납시다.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나라 안에 살고 있으면 우리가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하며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가 정말 우리 예수님의 통치를 열심히 열심히 받읍시다. 성령께 통치, 성령의 통치를 우리가 정말 순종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길 간절히 우리가 기도합시다. 내일부터 우리가 갈라디아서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말씀이 바로 성령의 열매를 이야기하는 곳 나오는 곳 아닙니까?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성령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성령의 사람들로서 성령과 동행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우리 또한 기도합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그들에게 왕을 주시고 정말 세상의 모든 왕정 제도와 너무나 대조가 되는 그런 통치를 오늘 시편 칠십이 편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정말 그렇게 할 때 어떤 나라가 될지를 아, 보여주셨는데 결국에는 그 귀한 하나님의 그 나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오게 하시고 지금도 진행시키시고 아버지 이 땅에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실 하나님의 그 약속을 저희가 바라보며 정말 아버지 이미 또 우리를 주님 안에 그 안에 들어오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아들의 나라에 들어가 살고 있는데 예수님의 그 통치를 온전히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정의와 공의로 다스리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성령을 통한 그 통치를 우리가 잘 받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우리 안에 아버지 의인이 흥왕하게 도와주시고 평강이 무궁할 수 있도록 아버지 저희들 그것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안에 아버지 하나님 그런 샬롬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하나님의 그런 정말 아버지 공의와 정의가 온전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자녀들 안에 아버지 사랑이 넘치게 도와주시고 성령의 열매가 풍성히 맺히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주님 하나님의 통치가 온 땅을 향해서 흘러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이 복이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를 통해서 막히지 않게 도와주시고 온 교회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손과 발이 되어서 아버지 왕 같은 제사장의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결국에는 이 정말 아버지 이상적인 이 나라를 온전히 이 땅에 임하게 하실, 나라가 임하게 하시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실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그 따, 그때를 바라봅니다. 주님, 아버지 이렇게 이런 산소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